오칠이팔 번님의 흥국입니다. 팔천칠십 원 매수가 십칠 퍼센트 비중. 날씨 너무 춥네요. 건강 조심하세요. 라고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. 자, 흥국이 삼십억 원 규모 자사주 취득 신탁계약 체결이 결정이 됐습니다. 그리고 나서 주가 오늘 볼까요? 칠 퍼센트대로 껑충 상승 마감인데요. 자, 이러한 또 이슈들이 나오면 장대 양봉이 또 나타나게 마련이죠. 전문가님, 내일은 또 이런 시장의 연출이 좀 가능할까요?
네. 어, 일단 저는 이게 또 자사주 매입 때문에 올랐다고 보기보다는 그냥 일단은 저가 너무 이제 많이 저가였고 이게 시가총액이 칠백억밖에 안 돼요.
음?
네, 근데 이제 실적에 대해서는 좀 문제가 없이 꼬박꼬박 이제 백억씩 이제 영업이익을 내는 회사기 때문에 어, 자사주 매입에 대한 부분 긍정적으로 좀 작용할 수 있었는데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육만 주밖에 안 나왔어요, 오늘.
음. 아, 그래요?
네, 육만 주밖에 안 나오는데 칠 퍼센트 상승했다.
음.
요거는 이제 뭐 의미 있는 상승이라기보다는 어, 그냥 일단 기술적 반등인데 네, 뭐 그런 부분을 좀 보셔야 되고, 어, 근데 이제 자사주 매입이라는 건 일단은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되겠죠.
음. 좋게 생각할 수 있죠.
네, 왜냐하면은 코로나 때 초창기에 보시면은 자사주 매입이 상당히 뭐 현대차 포함해서 많이 나왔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말에도 자세히 보시면은 자사주 매입이 상당히 또 많았어요.
네.
의외로.
음.
예, 그러면은 이게 또 지수에 대한 부분도 반등할, 종목에 대해서도 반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. 무조건 반등한다기보다 반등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다. 그렇게 보고 흥국 같은 경우에도 자사주 취득한다고 하면 결국에는 주주들한테는 아, 좀 긍정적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다. 이런 심리를 내포하지만 어, 이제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종목을 뭐 추가 매수한다. 지금 매수가가 팔천 원이시고 어, 이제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 정도 되시는데 만약에 추가 매수하신다면 제가 추세선 또 그어드렸죠. 검정색. 네, 육천칠백 원 정도, 육천구백 원, 육천칠백 원 적어도 돌파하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이 종목이 뭔가 흐름이 어떻게 된다. 추세 전환을 하고 나서 이제 뭐 추가 매수 타이밍을 가지던가 이렇게 하지. 지금은 어, 지금 이제 여기서 추가 올랐다고 해서 내린다고 해서 추가 매수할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좀 추세를 전환하고 확인된 자리에서 하시는 게 확률이 조금 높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 회사는 또 건설기계 쪽이잖아요. 건설기계가 또 괜찮은 섹터인 게 뭐냐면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, 네, 뭐 네옴시티도 있지만 그다음에 뭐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재건에 대한 이슈도 있고 뭐 제일 중요한 건 경기 침체가 왔을 때는 어 이제 국가에서도 인프라에 대한 부분, 파이브지라든지 또는 항만이라든지 도로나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확대하는 흐름이 좀 지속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모멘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다.
음.
이렇게 좀 말씀드리고, 거래량이 좀 동반되면서 어 육천팔백 원, 뭐 칠천 원대까지 왔을 때 그때 한번 보시고, 그때 만약에 올라왔었다. 그럼 한번 저한테 또 다시 상담을 주시거나 노란톡방에 어 얘기해 주시면은 제가 또 성실하게 어 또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, 기술적 반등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 거래량 동반되면 칠천 원 다시 오면 또 다시 에이에스 받으신다고 하니까 참고하세요.